카르다노(ADA의 성장 전망. 카르다노(ADA는 최근 몇 년 동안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특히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동안의 성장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육 개월 동안 ADA는 약 이백팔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현재 ADA의 시가총액은 약 이백이십억 달러로 글로벌 암호화폐 순위에서 팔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혁신과 펀더멘털 개선, 기술적 혁신과 펀더멘털 개선, 그리고 대중적인 수요 증가와 같은 여러 요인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계약 생태계의 확장과 개발자 참여 증가가 ADA의 시장 위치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Layer 원 블록체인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며, 블록체인 기반 솔루션을 찾는 기업과 개발자들에게 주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래 가격 예측. 전문가들은 ADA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 점 사십 달러에서 일 점 육십오 달러 사이에서 거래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천삼십 년까지는 구 팔십 달러에서 십일 점 이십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은 기관 투자자의 관심 증가와 DeFi 탈중앙화 금융 확장, 스테이킹 참여 증가 등 여러 요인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결론. 카르다노(ADA는 기술적 혁신과 강력한 커뮤니티 지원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암호화폐입니다. 그러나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시장 동향과 기술적 발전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다는 앞으로도 블록체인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귀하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 제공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